안녕하세요. 관음사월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점안식을 무사히 마치고요. 상담을 시작한 지 며칠이 지났습니다. 참 많은 좋은 사람들이 오고 갑니다. 과거에 저희 신전에는요, 많은 사람들이 오갔는데요. 요즘은 좋으신 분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상담을 좀 더 잘 볼 수 있어서 정말 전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손님이 오면은요, 좀 저도 답답했던 부분이 쿨하게 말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쿨하게 찝어드릴 수 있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회자 정리란 말이 있었나요? 네. 모든 것은 결자해지, 묶어놓은 사람이 풀어야 되는 게 원칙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동안에 있었던 일 중에서 정말 신의 조화 속으로 빠져들면서 느낀 거는요, 시작한 일과 끝나는 일이 한 사람이 매듭짓고 이어지게 이렇게 모든 걸 조화 속으로 빠뜨렸는데요. 처음에 시작했던 일들, 엉키고 꼬였던 일들 제가 또 다시 풀어서 해결하게 만드셨어요. 진짜 신기한 일이 뭐냐면은요, 요번에 점안식 때 음식을 만들었는데요. 음식을 해주신 분, 또 그 다음에 그분이 또 보시하신 분, 또 정말 정말 소중한 분이 또 음식을 해주셨어요. 이런 불교와는 다른 종교관을 가지신 분인데도 정말 아름답고 예쁜 모습으로 통일교에 계신 분이 또 맛있는 음식을 또 해주셨어요. 이런 분들, 이런 인연의 고리들을 다시 느끼면서요, 정말 다시 한번 존경하는 마음들이 새롭습니다. 저는 그동안 종교에 대한 건 약간 좀 안 좋은 인식들이 있었어요. 이렇게 앞서는 착한 기독교인은 없다 이런 식으로 말할 정도로 좀 기독교인들에 대한 안 좋은 선입견도 가졌었고, 통일교는 나쁘다 이런 선입견도 가진 적이 있었는데요. 요번 행사를 이렇게 하면서 통일교이신 분들은 굉장히 부지런하신 거예요. 아침에 약속을 하셨는데 30분 일찍 오셨어요. 모든 걸 미리미리 준비하는 사람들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기독교이신 분 중에서도 물론 안 좋은 사람이 참 많았어요. 그동안 제가 만난 기독교인들은 정말 안 좋았거든요. 근데 요즘 새로 만난 기독교인 분들은요, 뭔가 새로운 거를 준비하시는 기독교인 분들이 또 새롭게 오시더라고요. 지금 울음소리 들리나요? 우리 야옹이 아름이 울음소리인데요. 고양이를 보면 무서웠고 고양이를 보면 싫었다는 이런 선입견도 있었는데요. 제가 예쁜 아름이 고양이를 키우게 됐습니다. 길고양인데요. 정말 죽어가는 고양이를 또 소중한 분이 키워서 살려서 하신 그런 고양이를 제가 또 요번에 7월 15일 날 이렇게 저의 소중한 선물로 받아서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나 싫어했던 사람 중에 하나가요. 네, 저의 그 애들 아빠였어요. 그 이름을 굉장히 싫어했는데요. 다음부터는 제 유튜브가 조금 사진이 좀 잘 찍어질 거예요. 카메라 감독님이셨던 분이신데 아주 훌륭하신 분인데 이분의 이름이 <laughs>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 이름을 제가 존중하고 부르기로 마음을 먹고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세상에는 참 많은 일들이 있어요. 예. 선입견을 가졌던 사람들이 오히려 더 좋은 사람들이 있고, 좋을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나쁜 사람도 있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동안 저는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 먹어봐야 아는 정도로 사람들한테 다 내어주고 나서야 이 사람에 대해서 알았거든요. 처음 보면 무조건 다 좋은 사람, 다 좋은 사람이라고 다 내주다 보니까 나중에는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없듯이 완벽치 못하면 제가 제 스스로 그 사람을 보고 실망하곤 했거든요. 근데 요번 일을 겪으면서 다시 느낀 거는요. 처음부터 다 내주지 말고 조금씩 알아가는 방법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네. 제가 잘못된 것이었죠. 제 방법을 제가 스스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성공에 가는 13개의 계단 중에서 다섯 번째 계단입니다. 네 번째 계단은 계획을 세워라 였다면 다섯 번째 계단은 신께 간절히 기도하라. 말씀드렸죠. 99%의 본인의 노력과 1%의 신의 기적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99번 노력을 하잖아요. 우리 예를 들면 눈사람을 만드는데 조그맣게 눈사람을 굴러서 만드는 것보다 크게 한 바퀴 굴르는 게 훨씬 눈사람을 크게 빨리 만드는 것처럼 우리가 작게 99번 노력을 해야만이 신께서 크고 굵은 하나를 딱 주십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쉽게 마무리 지어지게 해요. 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 중에서 99%의 사람들의 노력과 1%의 신의 도움은 필요하다고 했더니 끝까지 1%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그 1%가 99번 노력한 사람보다 더 크다는 거, 이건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신께 간절히 부탁을 드려라. 신께 부탁을 드릴 때는요, 잡념을 가지면 안 돼요. 우리 무속인이 천부인 3도를 얻잖아요. 천부인 3도를 얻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 얻는 게 방울이에요. 방울을 가지고 흔들면서 신과 통신할 때는 잡념을 버리고 오직 신하고 통신하려는 그런 집중력을 키워라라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방울을 흔들다 보니까 고질병이 생기잖아요. 팔, 방울, 부채, 직업병이 생기는 거예요. 고수가 되면 그래서 엽전을 흔듭니다. 엽전은 조그만 동그란 동전이잖아요. 과거에는 엽전이었지만 요즘의 돈은 뭔가요? 그냥 동전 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동전 돈을 갖고도 제가 점을 봅니다. 방울과 같은 역할을 하죠. 이 모든 게 사람들이 원을 세운다고 하죠. 화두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한 가지의 원을 세워야 그 원을 이루는데 그 원을 이루는 과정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신께 부탁을 하면서 가면 조금 더 빨리 많은 원을 세우고 많은 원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99%의 나의 노력과 신께 간절히 부탁드리면 신께서 도와주시는 이 1%가 모든 걸 완벽하게 해준다고 하죠. 이런 것들이 많이 쌓여져야 내 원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저의 원은 대학을 세우는 겁니다. 네, 공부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대학. 무속인들이 공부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무속인은 사람들의 인생 상담을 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그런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무속인들이 힘들게 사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 힘든 삶을 겪어야만이 남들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알고, 그래야 남들에 대한 배려심이 깊고 그리고 많이 베풀 수 있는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무속인이 공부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힘든 삶을 사는 거예요. 이걸 이겨나가야만이 완벽한 무속인으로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직업으로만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홍익인간, 그래서 이화세계를 만들어야 되는 것이 무속인에 대한 의무이기도 하고 책임이기도 한데요. 요즘 무속인들 공부 많이 안 합니다. 스님들, 저는 스님 되는 거 못한다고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저는 부지런하지도 않고 깔끔하지도 않고, 그래서 스님은 정말 부지런하신 분이 되신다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 실제로 그렇고요. 새벽 4시에 예불을 보려면요, 3시에 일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 몸을 정갈히 하고 올바른 자세와 닦고 수행하고, 이렇게 살아야 돼요. 소승불교이신 분은 그렇게 살면서 본인 자신을 위해서 수행하고 닦는다면 대승불교로 변화하면서는요, 이렇게 소승불교로 본인도 닦으면서 대중을 또 잘되게 또 도와주는 복도 짓는 것도 닦으셔야 돼요. 그래서 요즘 스님들 굉장히 힘듭니다. 대학 나오잖아요. 동국대 대학교 나오고 대학원 나오고 공부는 공부대로 해야지, 닦아야지, 또 벌어야지 돼요. 근데 이 벌지 못하면은 유지를 못하잖아요. 사찰 운영을 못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하실 때 아까워하지 마세요. 보이는 것만 보고 아깝다고 보시하시는 거는 그건 공덕이 아닙니다.
이 많은 분들이 복을 짓고 기도할 수 있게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보시하는 것도 좋은 거고요. 제가 여기서 세 가지 비밀을 말씀드릴게요. 이 세 가지 비밀은 뭐냐면은요. 이 시대에 가장 훌륭한 권력과 맞서 싸운 굉장히 아름다운 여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명성황후예요. 네. 잔다르크는 많이들 아시지만 명성황후가 얼마나 훌륭한 여성인지는 모르는 분이 많이 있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왕후이고 왕비이고 황후입니다. 네, 이런 여성분이요. 굉장히 훌륭하고 이 나라의 그 일제의 침략 기간을 단축시키고 줄이고 노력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고종황제도요, 굉장히 훌륭하신 분이에요. 똑똑하시고. 고종황제가 산이면 명성황후는 큰 강입니다. 네. 이분의 크나크신 원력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비밀이 아니라 제가 편집을 못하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간절한 소원을 이루고 싶다면 소원을 빌 수 있는 곳이 여주 이천에 가시면 있습니다. 신점을 상담하시고 싶으면 저희 집에 오시고요. 여주에 가면 명성황후 생가가 있어요. 명성황후 생가에 소원바위가 있으니까 거기서 소원을 비시고요. 두 번째로는 명성황후 생가 쭉 가시면 대법사라는 큰 절이 있습니다. 여기에 주지스님이 92세인데요. 아주 진짜 아름다우신 여성 스님이십니다. 얼마나 많이 베푸셨냐면요. 딱 가셨는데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먼 곳에서 오셨으니까 여기서 먹고 며칠 쉬었다 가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후덕하신 분이에요. 원래 이렇게 후덕하게 베풀 수 있는 사람이 흔치가 않거든요. 점심도 먹고 가고 공양도 하라고. 예. 예. 그러신 분이고 또 의식이 깨어 있으신 분이에요. 예. 이곳은 명성황후가 태어나신 절입니다. 대법사. 네, 한번 찾아가서 여기서 기도하시면요. 여기 관세음보살님, 관세음 부처님, 그 보살 부처님이 되게 많이 계셔요. 그래서 그 원력이 어마어마하십니다. 거기 가서 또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또 소원바위가 있는 두 번째 여주 이천에 염불선원이 있습니다. 여주에는 이렇게 세 곳을 제가 꼭 선택해요. 3종 세트입니다. 이 세 곳을 하루에 돌아보시면 더 좋아요. 염불선원이 있는데요. 이 염불선원에 가시면은 여기 내가 말씀드린 대법사랑 염불선원에 가시면은 점심이나 저녁 식사 때 가면은 공양을 얻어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공양을 얻어먹을 수 있는 절이 사실 많지 않고요. 흔치 않은데요. 가시면 꼭 공양을 해주시고요. 이 염불선에는 보살님이 또 음식을 너무나 맛깔스럽게 해서요. 최고의 공양보살님이 또 계십니다. 여기서 밥 한 끼 먹으면요. 일주일을 든든하게 보낼 수 있는 것이고요. 여기에는 또 큰 스님이 계십니다. 60년을 불가에 몸을 담으시고 60년 이상이시지만 이제 60년이라고 한 거는 이분 이 큰 우리 제가 아버지 스승님이라고 하십니다. 아버지 스승 큰 스님이라고 저는 그렇게 부르는데요. 진짜 아버지시죠. 많은 사람들에서 후덕하게 베푸시고 또 사람들이 또 기도 가면 그 사람들 어떻게 기도를 잘해줄지 고민하시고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이 기도가 얼마나 원력이 셌냐면요. 이분 기도 덕분에 제가 불났을 때 살았을 수 있었어요. 기도랑 원력이라는 건 그런 것입니다. 죽은 사람도 살릴 수 있는 그 정도의 원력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그 부처님 성전인 만다라가 있어요. 모래알로 원력으로 도력으로 쌓아둔 부처님 성전이 있습니다. 네, 이거 얘기했다가 혼날지도 몰라요. 사실은 공개되지 않거든요. 방송이나 이런 데 타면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와버리고 와보고 하면은 모든 것들이 다 망가지기 때문에 사실 고승들이나 높으신 원력 가지신 분들은 방송 타는 거 안 좋아하는 거 아시죠? 무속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방송을 안 타냐면요. 방송에서 작가들이 시키는 대로 절대로 하지 않거든요. 그렇게 인생 살지 않기 때문에 우리 무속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작가들이 하란 대로 안 해요. <laughs> 신께서 하란 대로 해도. 네. 그러기 때문에 그런 거 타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카메라 찍는 것도 되게 안 좋아하시고요. 거기 가시면 불사도 엄청나게 많고요. 만불사가 계십니다. 그리고 대웅전이 얼마나 웅장한지는 가서 보시면 진짜 놀랄 정도로 웅장하시고요. 하늘의 천장을 보시면 9마리 용이 계십니다. 요번 부처님 행사 때 2마리 용이 하늘로 승천하셨거든요. 그때 여의주가 내려오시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축복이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착한 사람들이 복을 받는 그런 시대가 올 거예요. 나쁜 사람들은 벌 받겠죠? <laughs> 네. 인과응보라는 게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예. 그리고 거기에는 또 대웅전 뒤에 약사여래 부처님이 계시거든요. 약사여래 부처님이 계시는데 거기에 소원바위가 있어요.
네, 숨겨져 있습니다. 네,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드러내고 보는 데 있으면 안 되니까 사실은 신께서는 그렇게 아무에게나 막 주지 않아요. 좋은 거를. 네. 그래서 찾아다녀야 돼요. 간절히 원하는 사람만 찾아서 볼 수 있고 찾아서 갈 수 있습니다. 요곳에 또 엄청난 소원이 이루어지는 큰 원력이 있기 때문에요. 특히 임신하고자 하시는 분들, 애 낳고 하시는 분들은 꼭 이 세 곳을 가셔야 돼요. 제가 말한 명성황후 생가의 소원바위, 그 다음에 대법사님, 대법사 절에 가서 기도하시고 여주 이천 염불선원에 가시면 거기에 큰 소원바위도 있지만 정문 앞에 상상도 못할 불상이 계십니다. 그분께 또 기도하면은 임신이 되고요. 건강회복 등등 많은 소원을 이루어지는 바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가셔야 돼요. 네. 오늘은 이 세 개의 비밀을 말씀드리는 거는 소원이 간절히 이루어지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속이 시원하게 뻥 뚫리게 소원이 이루어지시면 간절히 기도하라. 다섯번째 계단, 기도하지 않고는 절대 성공할 수 없다는 거. 신의 원력 이 1%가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어줄 겁니다. 제가 이렇게 5단계로 끊어서 갑니다. 5단계 1차 성공의 계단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빵빵빵빵 축하합니다. 소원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이루셨습니다. 저는 소원 성취 발원이란 말보다는 소원 성취, 소원이 이루어진 것이 무한적으로 이루어지라는 무한 표시와 지금부터 계속 소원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소원 이루어지는 중 ing를 요즘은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축원 카드도 바뀌었고요. 이번에 인등도 바뀌었습니다. 짜자잔! 등이 바뀌었습니다. 옛날 호롱불에 이렇게 등을 켜기로, 그래서 이번에 촛불등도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인등을 킨다고 등에 꽃이 안 피느냐? 꽃이 핍니다. 오늘 제가 간절히 기도드린 분 인등이 와서 인등에다 불을 켰더니요. 아, 꽃이 필까 안 필까 고민했더니 꽃이 폈어요. 제가 이따가 그분한테 사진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네, 저도 사실은 인등에 꽃이 필 줄 몰랐는데요. 제주도의 관음사라는 토굴 속에 있는 절에 갔더니 이 인등에 심지에 꽃이 핀 걸 봤어요. 제가 기도하는 내내 그 꽃이 계속해서 피어 있는 거예요. 너무나 아름답게. 그래서 과거에는 고집을 피우고 촛불을 켰었는데 촛불 키운 거를 바뀌어서 이렇게 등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많은 분도 안 모시고 10분만 딱 등 켜드리고요. 그리고 하늘의 등, 평생 등 켜는 거 지금 계속 접수받고 있으니까요. 하늘의 등은 33만 원, 신의 축복까지 받고 싶으면 66만 원.
등은 없지만 신의 축복을 받고 싶으면 33만 원. 예, 이렇게 3,000명의 직업의 신에 받습니다. 3,000명의 직업의 신에는요, 한 분 한 분, 한 분 한 분 어깨에다가 가슴에다가 가족들이 이름들을 달아 써드리는 거예요. 이분의 축복을 받아서 그거에는 최고의 신이 될 수 있게. 예, 많은 분들이 저기 하시고 소원이 이루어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신의 축복이 항상 여러분께 가득하길 바라고요. 아버지 환웅님의 축복과 풍백우사 운사 3,000명의 하늘의 신이 본인들 집안에 가득하고 뜻하고 원하는 일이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잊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사람들한테 여럿이 공유해 주시는 것도 공덕을 쌓고 복을 쌓는 겁니다.